대왕의 두 번째 촬영입니다.
빨리 들어오래. 아, 빨리 해치고 집에 가게. 피곤해 죽겠네.
좀 쪼는 것 좀 없으세요?
사실 뭐 이래 게스트가 워낙 뭐 긴장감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.
무슨 긴장감이 없어요? 저 이거 엄청 긴장했는데.
아씨. 안 돼! 미스터 백사십.
와, 백사십.
와, 그래도.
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. 아, 생크다! 아, 생크다! 아! 아! 좆됐다, 씨발.
질 것 같아.
이번 이 회차는 한 팔십 대 중으로 조금씩 이제 스코어를 좀 낮춰갈게요.
이번에 모신 분은 인스타 아이디도 이백 치는 여자라고 합니다.
장타, 많이 장타구나, 이번 게스트는. 어, 쉽지 않을 것 같은데?
백팔십에서 이백십 사이. 거리는 제가 이길 것 같은데.
안 돼!
아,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는.
이백 치면 이거 다 찍히시는 거 아니에요? 괜찮으시겠어요?
자, 이 회 게스트분 맞다이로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어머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막 이래. 아, 네.
인사는
섭외를 했을 때 너무 흔쾌히 오케이를 하셨다고 하던데
뭔가 그 이미지가 범접할 수 있는 없는 이미지라기보다는 그냥 맞다이 하기 좋은 이미지. <laughs> 공을 거의 안 굴리시고 다니던데요.
혹시 골프 친 거 보셨어요?
<laughs> 제 생각에는 이길 것 같아요.
근데 은근히 멘탈 약해.
약해요? 그럼 제가 한번 지 흔들어 볼게요. <laughs> 네, 잠시만 이거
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쪽에다 놔드릴까요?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치셔야 되니까.
아, 네. 아, 네네. 드실 수 있으시겠어요?
아, 예. 그, 그 정도의 기력은 있어요.
처음 봤는데 많이 얇으셔가지고.
아, 저, 예, 많이 호리호리하죠.
네.
키가 저
보다 크, 혹시 칠십이에요?
칠십 넘으세요?
칠십이세요?
칠십이에요.
막 이래.
그냥, 그냥 말 안 할게요. 재보시면, 말 안 할게요. 재, 재보시면 되잖아요.
어, 뭐예요? 좀 약간 더 뽑으신 거 아니에요?
비슷하지?
형이 조금 작아.
그래? 원래 나이 들면 좀 약간 굵잖아.
미스코리아 출신이세요?
몇 년도 미스코리아 출신이신 거예요?
저 십칠 년도 서울 섬 하고 머슬매니아는 커머셜 모델 삼 위.
아, 머슬 골프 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어, 골프 친 지는 한 사 년.
어, 어, 그럼 베스트가 어떻게 되시는데?
저 팔십 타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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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게 아니고
아니야, 왜? 왜? 팔십 개 뭐? 뭐 싱글 치신 것도 아닌데?
퍼터기.
퍼터기를 사실 저희 그런 거 인정 안 하는데. 그리고 저희는 거의 땡그랑을 쳐요.
땡그라면서 치세요, 그러면?
근데 지금은 예.
싱글도 쳤어요.
진짜요?
예. 아, 다 사, 아니 다 사람들이 씨발 뻐꾸기만 보고 나오나 봐.
거짓말 아니에요? <laughs> 실력이 어디 안 가잖아요.
실력이 안 가지만 그, 그, 그때만 그렇게 쳤던 거죠. 예.
오늘 한번 제가 봐볼게요.
근데 어찌됐든 베스트도 필드에서 팔십 개 치셨고 비슷하게 스크래치로 치면 맞는데 그래도 스크린을 많이 안 쳐보셨다면 제가 뭐 스크린 타수 정도 몇 개 정도 잡아주고 치면 되나요?
어... 다섯 개?
다섯 개요? 예, 하겠습니다.
응, 다섯 개 해야 또 재밌을 것 같아요.
예. 매홀 드라이브로 계속 이기시고 뭐 하면 최종으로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상금이 이백팔십만 원인데 니어까지 잘해서.
잘 받을, 잘 받을게.
아, 아, 예, 저는 최대한 방어하겠습니다.
<laughs> 서원에스? 아, 그거 해야겠다.
어떤 거요?
가평 베네스트.
아, 쉬운 거 가시네, 쉬운 거. 가평 베네스트.
뭘 쉬워요.
어.
<laughs> 참나.
<laughs> 가평 베네스트 정도면 뭐 그냥 무난한 구장 아닌가요?
뭘. 왜냐면 저는 거리가 많이 나니까 좁으면은 오비가 나는데 여기 짤순이신데 그럼 안 죽잖아요. 그럼 나만 죽잖아요.
아, 이백 미터. 레이디가 삼백오십오 미터니까 이백 미터를 때리시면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나오니까 two on이 가능하시겠네. 내리막 십 미터? 첫 티샷을 또 일 회 때처럼 안 치겠죠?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이고, 오비 맥주 하나 드셔야겠어요. 어떡해. 오비 맥주 하나 갖다 드릴까요? 오! 오!
안 돼, 안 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백육십 나갔어. 그 아까 그 자신만만하던 거 그거 쓰지 말아줘.
오, good shot. 오, good shot.
아니야, 백, 이백은 나가줘. 이백.
어, 뭐야? 사기꾼 아니에요? 잘 치잖아요. 이거 뭐 어디 거 쓰시는 거예요, 이거?
아, 저 그냥, 그냥 옛날 핑 쓰는 거예요?
비공이 뭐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
막 무슨 더 나가는 거? 뭔가 잘못된 느낌인데요?
어, 스윙이 이쁘시네. 와, 와, 잘 때리시네. 와, 잘 때리시네. 야, 졌다, 졌어. 백팔십 이상 나갔다. 졌어. 됐어. 졌어. 됐어.
어, 뭐야? 어, 뭐야?
Yes. Yes.
아, 뭐야! 아니, 말이 되는 거예요?
별거 없네?
오.
왜 긴장하고 계세요?
아니.
네? 칠 번 아이언 요 정도 치는 거 아닙니까? 남주 씨보다 약간 긴장감이 좀 더 있긴 하다. 아우, 뒷땅. 아우, 뒷땅. 아우, 뒷땅.
아니야! 제발! 거기 멈춰.
오, 살았어. 하은 씨 긴박함이 없네, 별로?
아니, 왜냐면 저는 잘 못 치실 줄 알았는데.
아유, 그 정도 못 치면 이런 채널 파면 안 되죠. 네.
아, 떨리네요, 갑자기.
어우, 잘 쳐. 어우, 잘 쳐. 잘 쳐. 어차피 그래봤자 그래도 three on이신 거잖아요.
어, 네네네.
아, 잘 치, 잘 치네.
쫄깃하네요.
구십오구나.
다리가 왜 이래. 아니.
제 다리가 더 이쁘죠? 아, 뒷땅 났다.
어머, 안 돼! 들어가면 안 돼!
아, 뒷땅 났다.
어머머머, 뭐예요? 어머, 안 돼! 들어가면 안 돼! 이거 뽀록이잖아요.
뽀록도 실력이죠.
대박.
그치, 그거 안 했으면 멋있었는데.
저는 이걸 안 쓰고 감으로.
어? 근데 왜 안 쓰시는 건데요? 저도 못 쓰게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?
네? 퍼터는 감으로 치는 거지 누가 이렇게 돌리면서.
아, 예, 예, 맞죠, 맞죠. 입만 살아가지고, 씨.
네 컵, 네 컵.
오, 세다, 세, 세. 오, 세다, 세, 세. 오, 세다, 세, 세. 오, 나이스 보이다.
이백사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
오르막이, 오르막이 심하구나. 아우, 저, 아, 잘못 쳤어. 아우, 저, 아, 잘못 쳤어.
좋네요. 거리가 좋네요. 아주 좋아.
자, 아, 졌다, 졌어. <laughs> 졌다. 자, 아, 아, 졌다, 졌어. <laughs> 졌다. 야, 우리, 야, 이 거의 이십 가까이인데 알로 졌네. 백팔십삼이 나가네. 십만 원 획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재밌네요. 막 이러고.
이래서 장수원, 장수원하고 다 덤비는 거지, 드라이버로는.
어머, 오, good shot. 아이언이 좋으시다.
그럼요. 드라이버가 워낙 잘 안 맞으니까 제가 뒤에 것들을 잘해요.
저는 어프로치를 잘 못하거든요. 무조건 드라이브만 이겨야겠다.
그래서 타수가 딱 팔십 개밖에 못 치시는 거죠.
무슨 소리?
어프로치랑 퍼터를 잘 하셔야지 칠자로 들어가시는데. 나이스. 예, 좋은데요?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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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
야,
이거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
오, 버디 찬스. 이거 찬스잖아요, 진짜 똑바로 치는 거.
엔터.
음, 와. 음, 와. 오, 들어가면 안 돼! 오, 들어가면 안 돼!
야! 야!
표를. 표를. 표를.
오늘 되, 되시는 날?
그러니까 오늘 좀 되는 날 같아요.
저요?
버디 두 개 하셨잖아요. 몇 타 잘 이겼다고 표정이 달라지셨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이렇게 화색, 화색.
스크린이지만 버디 버디 하는 거 참 쉽지 않거든요. 예.
이렇게 기세 등등하다 꺾이는 거죠. 오. 아, 방향성이 좋, 좋은데요?
좋은 거 같죠? 붙은 거 같죠?
안 붙었어요. 오, 안 돼! 들어가면 안 돼! 다행이다.
골프가 일이 쉬워요. 초반부터 쓰리 언더 하면 재수없지 않아? 좀 파만해?
우쭐대는 거 참 보기 싫, 싫으네요. <laughs>
오늘 아이언이 쪽쪽 잘 들어가네요, 제가. 아, 뒷땅. 아, 뒷땅.
방향이 안 좋아.
아, 나이스 방어, 나이스 방어.
그게 아니라 제가 원래 이 남은 거리 삼십사 미터를 좋아해서 저로 보낸 거예요.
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아, 좌측 많이 봐야 되네. 넣어요, 붙여요?
에? 여보세요 하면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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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?
쓰리 언더 본 적 있어요? 안 돼! 미스터 백사십.
와, 그래도 와.
아이씨, 열렸어.
별걸 다 하네. 탱크도 내고.
어머, 안 돼! 들어갔는데! 어! 어, 잘 치시네.
아,
형이 두 번 이겼어요.
그니까요. 이게 무슨 일이에요.
이걸 안 올렸구나 내가. 아, 버디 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예. 이런 건 좀 제가 손 안 대게 알아서 좀 올려주세요.
하포. 드라이버도 오늘 되게 잘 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에요. 드라이버는 더 잘 칠 때도 있어요.
아니죠. 어, 뭐야?
Good shot.
어, 뭐야?
많이 갔잖아요.
아니, 뭔가 약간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잘 맞은 거예요, 저한테요.
뭐지? 아, 안 되겠어. 정신 차리고 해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.
어우, 어우, 어우. 진짜 장타다. 잘 때린다. 잘 때린다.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되네?
아, 모질라요! 아씨!
오늘 유독 잘 맞는데? 어, 진짜예요, 진짜.
그러니까 오늘. 아니, 뭐야. 왜 이렇게 잘 치, 잘 치시는데? 오늘 무슨 날이네. 그쵸? 오늘 골신 접신됐어요.
클로브에서 이제 협찬해 주신 거라서, 네, 클로브 감사합니다. 붙어! 감사합니다. 지금 이제 핸디 내가 회- 회수한 거예요. 네, 지금 이제 동타예요.
지금 이제부터요?
예, 예, 예.
이제부터 맞다인 거예요?
아, 안 돼, 왼쪽이다. 아, 안 돼, 왼쪽이다. 아, 안 돼, 왼쪽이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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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보셨어요?
지금 뭔가 이-
강한 상대 만나고 싶어.
아이씨.
아.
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.
아우, 아우. Good shot. 아우, 아우. Good shot.
아, 말린 거 아닐까요? 괜찮을까요?
아니야, 들어.
Oh my god! 안 되잖아!
야, 거리 와, 거리 와봐.
Oh my god. 날짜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.
이렇게 안 나와요.
조정을 봐드릴까요? 예.
아니요, 일단 가보세요.
아, 예. 우선 한 번의 기회를 저는 드렸어요. 아, 파쓰리예요.
백십사. 오.
좀 짧겠다.
딱 맞는데요? 아니, 뭐야?
아니, 아이언이 쪽쪽 들어가네. 그런 느낌 아세요? 아이언이 쪽쪽 들어가는 느낌? 원래 잘 맞으면 손 하나도 안 아픈 거 아시죠? 아, 진짜 핸디 안 주고 치는 날이 언제 올까?
아, 똑바로야.
나는 그냥 맞자 프로그램 제목처럼 맞다이로 치고 싶다.
오케이, 오케이. 할 수 있어. 아, 뭔가 약간 불안한 느낌.
불안할 땐 푸, 푸세요.
조용히 하세요. 잠시만. 좀 중요한 순간이에요.
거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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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봐. 생크 났잖아.
아, 살았어요, 그래도. 괜찮아요.
예.
어, 버디 찬스. 오.
와. 아니, 너무 가까워가지고 못 넣을 수가 없었어요. 미안해요. 예. 아, 아우 피곤해.
이건 없던 시나리오 아닌가요? 오늘 너무 잘 치시잖아요.
괜찮으시죠?
가서 빨리 쉬세요.
아, 네. 아씨, 열려 맞았다. 아씨, 열려 맞았다.
아,
아, 아, 드라이버 찍히면 안 되는데.
한번 이겨줘야지, 지금.
샷, 샷, 샷. 와, 와. 오, 얼마? 백구십, 백구십이.
드디어.
어,
보기 좋네요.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는 거.
오.
형, 돈, 돈 잃고 뭘 이렇게 좋아?
아니, 그래, 게스트분 이 정도는 들어야지.
가서 빨리 쉬세요.
아, 네.
좀 이번에 좀 보여주세요.
에휴.
네? 그 낭창낭창하게 치지 마시고.
어, 보통 이빨이 아니야. 아.
오.
아씨, 열렸다. 샷.
아, 근데 많이 안 나갔어요.
나이스.
아, 괜찮아. <laughs> 왜 말씀이 없으세요?
오. 오. 그렇게 계속 쭉쭉 가서 그 흘러내려야지. <laughs> 오. 오십육 도, 삼십구 미터. 아, 뭐야, 뭐야, 왜? 아, 뭐야, 뭐야, 왜? Oh my god.
볼은 왼쪽으로 좀 더 놓고 치시라고요. 내려올 때.
그게 아니라.
네.
아, 이거 이것도 아니잖아.
거 봐요. 지금도 또 훑었잖아요.
어, 야, 그렇게, 그렇게 가야지.
어, 근데 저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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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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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나이스. 어, 몇 번 퍼덕거렸는데 파야?
오. 이게 퍼덕퍼덕 하면서 치는 거예요. <laughs> 과연? 오.
어우.
오, 뭐야. 뭐야?
아, 러프네. 에이.
아, 짧고.
어, 오, 아깝다. 오.
아니.
아우, 열렸다, 이건 좀.
아!
아, 이거는 모르겠다. 찍혔어?
찍혔어, 이거 찍혔어.
찍혔어? 이거 찍혔어? 아닌데?
아! 죄송한데 다음에 컨디션 좋을 때. <laughs> 고추, 할라피뇨 맛있어요.
그래서 핸드는 이대로 가실 거예요 그냥?
저는 핸디 더 드릴 마음 있어요. 제 입으로 얘기하 그러니까 원하시는 거 생각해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.
다섯 개를 얘기할지 일곱 개를 얘기할지 몰라요. <laughs>
아 진짜 자존심 이게 나 같으면 열 개 하겠는데.
근데 열 개를 받는 거는 허락하지 않아요.
아, 어디 가서 이겼다고 얘기하기 참 굴욕적이잖아. 그러니까 알아서 하십시오. 저는 베풀었어요, 마음을.
일곱 개? 그럼 지우고 회식도 콜.
아,
오! 제가 쏘겠습니다. <laughs>
안 돼, 열렸다. 안 돼, 또 졌다. 아씨. 아, 또! 아, 야, 오비 만나지 마, 오비 만나지 마라. 미친놈이네, 진짜. 자, 장수원의 맞다이. 이번 주 준비한 선물은요. 운동 전후 필수템 스포츠 마사지 겔 스포겔입니다. 통증 완화는 물론 미세 전류와 진동 기능으로 마사지까지 가능한 통증 크림입니다.